안녕하세요. 연예계 소식을 들려드리는 두유람입니다. 4월의 셋째 주에도 연예계는 시끌시끌합니다. 방탄소년단의 두 번째 입대 소식부터 보이즈 플래닛의 최종 데뷔 멤버 개그맨 서세원의 사망 소식, 퀸덤 퍼즐 예상 출연자, 다시 모이고 있다는 걸그룹 여자친구, 방송 출연 정지당한 음주운전 연예인, 피크타임의 최종 우승자까지 4월 셋째 주의 연예계 뉴스 TOP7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7위, 다시 모이는 여자친구? 걸그룹 여자친구의 팬들 사이에서 여자친구가 다시 모이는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얼마 전 있었던 예린의 소속사 이적 소식 때문이었는데요. 최근 여자친구 예린은 빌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했습니다. 예린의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담긴 새로운 프로필 사진을 공개한 빌 엔터테인먼트는 음악, 방송활동 등 다방면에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이라고 전했는데요. 이 소속사 이적 소식이 여자친구의 재결합과 이어지는 이유는 현재 비비지로 활동하고 있는 은하, 신비, 엄지의 소속사와 빌 엔터테인먼트의 모회사가 같기 때문입니다. 빌 엔터테인먼트는 팩트 인베스트가 설립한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인데요. 팩트 인베스트가 설립한 회사 중에는 비비지의 소속사인 빅플래닛 메이드도 있죠. 그렇기에 넓게 생각하자면 모회사인 팩트 인베스트에 여자친구 멤버 4명이 모여있는 것이 됩니다. 만일 현재 다른 소속사와 계약 중인 소원과 유주가 다음 소속사로 팩트 인베스트의 자회사를 선택하게 된다면 여자친구가 재결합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것인데요. 시간이 걸리게 되더라도 언젠가 여자친구 멤버들이 함께 무대에 오른 모습을 보고 싶네요. 6위, 제이홉 입대. 제이홉이 방탄소년단 멤버들 중 두 번째로 군에 입대했습니다. 제이홉은 4월 18일 강원도 원주시 소초면에 있는 육군 제36사단 신병교육대대에 입소했는데요. 소속사가 사전에 공지했던 대로 별도의 특별한 입영행사 없이 차량을 타고 조용히 입소했죠. 그러나 오랜만에 방탄소년단 멤버 전원이 모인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방탄소년단에서 처음으로 입대했던 진도 휴가를 나와 제이홉의 입대를 함께했습니다. 벌써 일병이 된 진은 위버스에서 지민의 솔로 앨범을 축하하는 글에 웃음과 함께 디데이 -1이라고 댓글을 달기도 했었는데요. 짧아진 머리를 보여주며 잘 다녀오겠다고 한 제이홉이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군복무를 마치길 응원하겠습니다. 5위, 음주운전 연예인 방송 출연 정지. 음주운전을 저지른 배우 김새론과 신화 멤버 신혜성이 KBS에서 출연 정지 심사를 받았습니다. 배우 김새론은 작년 5월 18일 서울 청담동에서 음주운전 사고를 내어 법원에서 벌금 2천만 원을 선고받았고, 신혜성은 작년 10월 11일 음주 측정 거부 및 자동차 불법 사용 혐의로 징역 6개월, 집행유예 1년을 선고받았는데요. KBS는 위법 또는 비도덕적 행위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사람들을 방송 출연 규제 대상으로 정하고 있죠. 이에 앞으로 배우 김새론과 신화 신혜성은 KBS에 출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병역 브로커와 공모해 병역 의무를 회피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라비는 한시적 출연 제한 결정이 내려졌는데요. 첫 공판에서 징역 2년이 구형되었지만 아직 최종 선고 전이기에 한시적 출연 제한으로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비도덕적 행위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스타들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네요. 4위, 서세원 사망. 과거 유명 개그맨이었던 서세원이 사망했습니다. 외교당국에 따르면 사업차 캄보디아에서 거주하던 서세원은 현지 한인병원에서 링거 주사를 맞다가 숨진 채 발견되었다는데요. 현지의 한인병원은 서세원이 캄보디아 의료사업을 위해 세운 병원으로 아직 의사를 구하지 못해 간호사만 있는 병원이라고 합니다. 서세원의 주검을 가장 먼저 확인한 사람은 캄보디아 한인회 회장이라고 하죠. 한인회 회장의 말에 따르면 경찰이 와서 검안을 했고 사인은 쇼크사라고 합니다. 서세원은 과거 MC로 유명했었지만 2014년 당시 부인이었던 서정희를 폭행한 영상이 공개되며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죠. 그 후 서세원은 캄보디아에 거주하며 목사로 목회활동과 함께 미디어 사업, 호텔, 카지노 등 대규모 부동산 건설 사업을 하며 지내왔다고 합니다. 3위 퀸덤 퍼즐의 이 아이돌이 전현직 걸그룹 멤버들을 퍼즐처럼 조합하여 새로운 프로젝트 걸그룹을 만들겠다는 엠넷의 서바이벌 프로그램 퀸덤 퍼즐 예고편이 뜨자마자 각종 언론사에서는 어떤 아이돌이 출연한다는 단독 기사들을 내보내기 시작했는데요. 가장 놀라웠던 것은 현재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이즈원 멤버 나코와 히토미의 출연 기사였습니다. 하지만 HKT48을 졸업하고 배우의 길을 준비하고 있는 나코와 AKB48의 핵심 멤버로 팀을 이끌고 있는 히토미이기에 팬들은 두 사람이 다시 한국으로 와서 힘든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참가한다는 것을 이해하기 힘들었죠. 나코와 히토미뿐만 아니라 모모랜드 주이, 러블리즈 K, 라붐 혜인, CLC 예은도 여러 언론사에서 단독 타이틀을 달고 퀸덤 퍼즐 참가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사와 관련하여 엠넷의 답변은 전반적으로 아티스트 캐스팅이 진행 중인 단계라 확인해드리기가 어렵다 였는데요. 이를 본 사람들은 출연을 강요하기 위해 엠넷이 의도적으로 언론에 뿌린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흥미로운 기획이고 다시 보고 싶은 아이돌들인 것도 맞지만 스트레스가 높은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다 보니 강요에 의한 출연은 팬들과 시청자들이 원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런 상황에 기사가 아닌 다른 루트를 통해 참가가 예상되는 멤버도 있었죠. 바로 최근 솔로 앨범으로 컴백한 아이즈원 멤버 이채연입니다. 소속사 WM이 스텝에 올린 인스타 스토리 때문이었는데요. 퀸덤 퍼즐을 기대한다는 인스타 스토리에는 이채연의 세계관을 뜻하는 관짝과 하얀 하트 이모티콘이 함께 있었죠. 만약 채연이가 퀸덤 퍼즐에 정말 출연하게 된다면 판타지오 아이틴, K-팝 스타 시즌3, 트와이스를 만든 16, 아이즈원이 탄생한 프로듀스 48, 댄서 서바이벌 프로그램 스트릿 우먼 파이터를 포함해 6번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게 되는 것인데요. 과연 채연이가 또다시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도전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2위 피크타임 우승팀. 숨은 보석 같은 아이돌 그룹을 찾는 서바이벌 프로그램 피크타임. 지난 19일 피크타임에서도 생방송 경연을 통해 최종 우승자가 가려졌는데요. 무대를 향한 간절함을 안고 치열하게 달려온 6개의 팀들 중 최종 우승자는 바로 팀 11시였습니다. 팀 11시의 정체는 배너. 아르바이트를 하며 아이돌 생활을 이어가는 상황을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했던 팀이죠. 그런 상황에서도 놀라운 실력으로 피크타임에서 엄청난 무대들을 보여줬는데요. 최종 우승을 한 배너에게는 상금 3억 원과 앨범 발매 및 쇼케이스 특전이 수여된다고 하죠. 힘든 상황에서도 꿈을 위해 노력하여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된 배너. 고생하며 지켜온 꿈이 더욱 높이 날아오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1위 보이즈 플래닛 최종 순위. 드디어 엠넷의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보이즈 플래닛을 통해 최종 데뷔 멤버가 결정되었습니다. 초반의 top9과 비교하면 순위가 많이 변동되었는데요. 9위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준 막내 한유진, 8위 섹시한 매력으로 재데뷔에 성공한 김지웅, 7위 입덕을 부르는 비주얼과 실력 김규빈, 6위 확신의 메인 보컬 김태래, 5위 강렬한 피지컬과 카리스마를 가진 박건욱, 4위 차가운 냉미남 비주얼의 그렇지 못한 성격 리키, 3위 첫 순위 32위에서 3위까지 놀라운 순위 상승 성매튜, 2위 실력, 인성, 비주얼 모두 갖춘 올라운더 성한빈, 1위 중국에서 온 음악 천재 장하오. 이렇게 9명의 멤버가 최종적으로 데뷔에 성공하게 되었죠. 이들이 데뷔한 그룹의 이름은 제로베이스원, 줄여서 제베원, 워너원, 아이즈원, 엑스원, 티오원을 이어 또다시 원의 의지를 이어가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2년 6개월간 함께 활동을 이어가게 된다고 합니다. 멋진 멤버들이 모인 만큼 어떤 모습으로 데뷔를 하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사실 이번 주의 가장 큰 뉴스는 갑작스레 우리의 곁을 떠난 문빈의 소식이었죠. 지난 영상으로 알려드렸기에 이번 주간 뉴스에는 포함시키지 않았는데요. 문빈의 소속사 판타지오는 유가족분들의 뜻에 따라 발인식과 장지를 공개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미소를 보여줬던 문빈, 하늘에서는 더 이상 힘들지 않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4월 셋째 주의 연예계 뉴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없는 2주의 연예계 소식들은 댓글로 공유 부탁드려요. 그리고 DOYOURAM이 준비 중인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내 굿즈 자랑하기. K-팝 팬들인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애정하는 또한 특별한 사연 있는 굿즈 하나씩은 있잖아요. 덕질 생활을 함께하는 아이돌 인형이라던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포토카드, 감동적인 사연이 있는 사인 CD, 모든 공연을 함께 응원했던 응원봉 등 자랑하고 싶은 모든 굿즈를 굿즈의 이름, 가격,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굿즈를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찍어주실수록 더욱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보내실 이메일 주소는 아래 상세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앞으로는 루머 해명 영상도 더 많이 제작할 예정인데요. 긴 영상이나 쇼츠를 통해서라도 더 적극적으로 해명해볼 계획이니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이돌들이 고통받지 않도록 최대한 자세한 해명 정보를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루머, 억까를 제보하는 링크도 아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이돌들을 위해 많은 제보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